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 팔 일 오후 열두 시 사십육 분 점심시간을 막 지났는데요. 어, 차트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전 방송에서 특별하거나 이상한 시그널이 있으면 중간에 트래킹하다가 한번 들어와서 방송을 하겠다라고 말을 했었는데, 어, 저 예상 range, prediction range 범위 끝 지점에서 이상 시그널이 하나 나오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보고 있었는데, 어, 지금 차트가 제가 예상했던 거하고는 좀 다르게 굉장히 급반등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타이틀을 음, 진짜 상승이라고 벌써? 라는 제목으로 어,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부제는 바이든 연설 이후 시황이고요. 오늘 차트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차트 모양이에요. 제가 이 예상 범위를 요 구간으로 잡고 요 상단에서 잡게 되면 웬만하면 익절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마 요 채널 구간에 있을 것이다. 근데 한 번 더 떨어진 다음에, 그러니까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진 다음에 다시 상승했을 때는 어, 좀 살펴보긴 살펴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약간 저도 한켠에 가지고 있던 의혹이었는데 정말 상승을 한 다음에 다시 박스 구간으로 들어왔고, 이 부분에서 저는 한번 트레이드를 더 해서 익절을 봤는데 다시 상승하는 요 지점, 요 지점에서 어, 포지션을 숏을 잡았는데 여기서 이 횡보를 하더니 지금 굉장히 급반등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은 사실 좀 음, 예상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에요. 왜냐면 차트의 흐름이나 글로벌 이 시장을 봤었을 때는 이렇게 반등해야 할 이유가 없는데 어, 이렇게 반등을 했어요. 그리고 이 기점이 바이든 연설한 이후 정도를 이제 기점이에요. 제가 지금 파란색 표시를 해놨는데 이 시점이 바이든이 이 오하이오에서 연설을 마친 이후의 시황입니다. 사실 그 바이든 연설에 어떤 내용이 너무 없었거든요. 제가 밤까지 이 해당 방송을 보고 잤는데 너무 기대했던 내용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지 않았어요. 본인의 어떤 부모님이나 아니면 펜션에 대한, 그러니까 연금에 대한 이야기만 하고, 미국은 노동자들에 의해서 세워진 나라이니 어, 자기가 그 부분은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다. 어, 더 이상 노동자들이 실망하지 않게 뭐 핸들링을 하겠다. 뭐 어떤 그런 뉘앙스만 풍기고 사실 어떠한 구체적인 정책도 말하지 않고 해당 연설이 끝났어요. 그래서 누가 봐도 이건 아, 현 정부가 현 글로벌 경제에 대해서 어떤 특별한 대안이 없구나 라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거든요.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그 바이든 회의를 할 때 앞에 이제 이 colleague, 이 동료들을 먼저 연설을 간단하게 시킵니다. 이때 기대감이 좀 증폭이 되고 스물스물스물 올라가다가 이제 바이든이 정작 나왔을 때 떨어지고 연설이 끝났을 때 별 내용이 없었구나라고 해서 떨어졌거든요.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꿈틀꿈틀 하다가 갑자기 차트가 올라갔어요. United States Unemployment Rate, 그러니까 실업률이 발표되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 수치에 따라서 현재 미국 경제가 얼마나 내구성이 있는지 튼튼한지 이거 이 수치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반등이라고 하면 빅스 수치도 같이 이 영향을 받아야 되는데 빅스는 오히려 불안감이 가중되어 있는 상황을 나타내고 있고, 현재 글로벌 경제 상황이 이 절대 어, 여기서 끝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모든 불확실성이 해, 해소되었다라는 것만으로 정말 반등을 할 리가 없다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켠에서는 이제 정말 반등이 나오지 않겠느냐, 너무 떨어지지 않았느냐라는 생각들도 있는 겁니다. 사실 차트를 보면서 진짜 어려, 판단하기 어려운 부분들 중에 하나가 정보를 종합했을 때 나오는 결론과 다수의 사람들이 믿는 결론이 다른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지금과 같은 경우가 그런 때인 것, 지금과 같은 경우가 그런 때인 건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박스 레인지를 저는 여전히 다시 이 구간으로 돌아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약간 상승한다고 하더라도 이 박스 레인지는 이 범위 안으로 분명히 돌아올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 지금 반등이 어디까지 고점을 찍고 내려올 거냐, 이, 이 흐름을 예상을 해봐야 돼요. 중간 점검차 들어와 봤는데 지금 차트는 제가 예상했던 구간을 벗어나서 박스 레인지 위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면 뉴스들을 종합해서 이 뉴스들을 종합해서 정보를 전달하는 방향으로 포맷을 좀 바꿔야 할 것 같아요. 이 정, 정말로 객관적으로 리뷰를 하기 위해서 저도 좀 더 이 시스템 개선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차트상에서 분명히 이상 시그널이 발생하는 건 제가 확인을 했거든요. 이상 시그널이 발생하는 건 확인을 했어요. 이 시점입니다. 차트의 형태를 보시면 분명히 이 구간과 그리고 이 구간의 모양이 달라요. 아시겠어요? 여기는 굉장히 횡보를 많이 하고 있는 구간인데 여기서 갑자기 거래량이 유입이 됩니다. 그리고 사실 이 거래량이 정점을 여기서 찍고 내려가는 것으로 보이는데 글쎄요. 지켜봐야 알겠네요. 음. 그래서 현재 차트는 이렇습니다. 이 시점에서 흐름이 바뀌었고, 그리고 바이든 연설한 이후로 어, 쭉 횡보하다가 갑자기 튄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디까지 날아가느냐가 관건인데 어, 어. 쭉 횡보를 하다가 바이든 연설 이후로 어, 데이터가 쌓, 거래량이 쌓이고 이걸 치고 받아서 급상승하는 형태로 차트가 진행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도 어, 또 특별한 시그널이, 특별한 하락 시그널이나 상승 시그널이 있을 때까지 차트를 좀 더 모니터링 해야 되는 상황이고, 현재 뉴스는 여전히 좋지 않아요. 줄줄이 이 대출업체들이, 가상화폐 대, 대출업체들이 파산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아직 밝혀지지 않은 정보들도 너무 많고, 물가는 현, 현재 아직도 높은 상황이고, 이게 불확실성이 해결됐다 하더라도 금리를 향후에 칠십오 퍼센트 최소한 두 번 이상은, 두 번 정도는 올릴 텐데, 그 두 번 올렸을 때 금리 수치가 사실 굉장히 높거든요. 가계에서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금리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상황은 안 좋아질 거고, 소비는 더 줄어들 거고, 그리고 이 악순환이 경제 사이클을 침체로 끌고 가기에 너무 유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고점을 찍고 내려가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차트 분석은 여기서 마치고, 그리고 저녁 때 다시 한번 들어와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팔일 오후 한 시 일 분 지나고 있고요. 가상화폐와 세계경제 그리고 차트 채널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